십오 회차의 삼 번 두 함수 에프엑스는 뭐 어쩌고 지엑스는 뭐 이거고 역함수가 존재하고 f inverse x, 어, f의 역함수는 x는 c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대. 이게 무슨 의미냐? 이 얘기다. 어, 어떤 애가 있는데 어떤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야. 어떤 순간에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순간이 있다라고 쳐봐. 그럼 이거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면 어떻게 되겠어? y는 x에 대칭을 시키면 y는 영이었으니까 얘 xy 바꿔주면 x는 영 이렇게 되거든. x는 영인 건 수직이잖아. 이거는 기울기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건 접선의 기울기가 없다라는 얘기고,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지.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지금 수직이라는 얘기일 거고, 왜냐면 역함수가 존재하는 그냥 평범한 애들인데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아? 미분 가능하지 않아? 그 얘기는 수직이라는 거야. 수직이었다면 역함수 이전에 원함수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였다는 거겠어? 영이었다는 거지. 수평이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조건 가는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어떻게 이 조건 가를 f prime c는 영이라고. 원함수의 아 미안해 미안해 원함수가 뭐를 넣으면 뭐를 넣으면 지금 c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거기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었다는 거지. 지금 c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엑스와이는 바꿔줘야 되니까 별을 넣었더니 c가 나와. 그런데 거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지금 영이야. 이런 얘기인 거야. 오케이? 그러면 근데 또 에서만이라고 했으니까 별에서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구나. 수평이구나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럼 봅시다. 얘를 뭘 넣으면 c가 나올지 일단 찾아야 되는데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순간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미분을 합시다. f prime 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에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승 이렇게 될 거고, 묶을게. 마이너스 이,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승으로 묶으면 이걸로 지금 묶은 거야. x제곱 더하기 a 남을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를 지금 끄집어냈으니까 부호 바뀌고 x 남고 이렇게 생겼거든. 그런데 얘가 영이 되도록 하는 그런 x가 딱 한 개 존재한대. 한 개. 얘가 영일 순 없으니까 얘가 중근을 가져야 돼. 영인 순간이 딱 한 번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일단 d 일 마이너스 사 에이는 영. 아, 그러면 a는 사분의 일인 거 바로 나오고, A가 사분의 일이면 얘는 완전 제곱꼴이 이렇게 이루어지잖아. 아, 그러니까 별이 얘가 영이 되는 순간, 즉 그 별이 이분의 일이었던 거구나. 얘가 이분의 일이었던 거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럼 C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x의 이분의 일을 또 대입을 하면 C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f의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일 더하기 a는 사분의 일 넣을래. 사분의 일 넣고 e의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얘가 c, 얘가 이분의 일이고 얘는 e의 마이너스 일 승. 아, c도 나왔어. C는 이, 이분의 일 요거였던 거야. 요거 나왔고 요거 나왔고 이제 b를 구하면 되는데 b는 g하고 관련된 애니까 밑에서밖에 지금 구할 수밖에 없는 거지. 자, 일단은 뭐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표시하는 게 좀 더 보기 좋지 않아? F에 G.